기선이 동생이 어떻게 해줄지, 또 어떻게 해줄 거야? 여기는 용인 동원 로얄 듀크 어, 흥덕마을입니다. 드레인 배관이 막혔다라고 하는데 한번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거실에는 잘 사용하고 있었어요?
네, 네.
삼성 거를 사용하고 있고 배관은 천장으로 나갔네. 우수관은 저기 있고 이쪽으로 드레인 배관이 나가고 이쪽으로 드레인 배관이 나가고 호스는 잘 꽂혀져 있고. 에어컨 설치는 언제 하셨어요?
이제 삼 년째 됐죠.
삼 년째? 그러면은 첫 해에는 둘 다 문제가 없었어요?
응, 응.
두 번째 해도? 그러다가 작년에, 그렇죠.
작년부터. 네네.
일 년은 잘 사용했는데 다 작년에 문제가 생긴 거죠.
응.
그럼 물이 역류를 했어요? 이쪽으로? 벽지가 젖었어요?
예.
거실 쪽은 괜찮았어요?
네네. 거실은 잘 썼어요.
음, 거실 쪽에는 이렇게 이중관으로 되어 있어서 에이콘 배관이 내려와서 소켓에다가 해서 전기 테이프로 감아서 연결을 해놨습니다. 거실 쪽은 이쪽으로 물이 떨어지는지 한번 에어컨 계속 한번 틀어놔보고 벽걸이 쪽에 내시경 한번 놔보자. 물이 고여있네? 물이 고여있어 아직도. 여기 이렇게 물이 안쪽에 고여있다 라는 거는 뭐다? 배관은 파손이 안 됐다. 그러면 어디선가에서 막혀있다 라는 거지. 이게 이제 입상 배관 타입인지 각 세대로 나가는 타입인지. 야, 너무 많이 들어가서 진입이 안 된다. 기선아. 어, 기선아 한번 싸줘. 네, 이쪽에 한번 들어볼게. 이쪽에서 소리 난다? 좀 더, 어, 세게. 여기 아니다. 저 뒤쪽인가 보다.
A few moments later.
요거 일단은 안방에 있는 게 바닥으로 해서 이쪽으로 가거든요.
예.
지금 이 뒤에 있어요. 이 뒤에 있다라는 거는 맨 꼭대기 있잖아요. 맨 꼭대기 층부터 일 층까지 이 쭉 내려오는 배관이 있어요.
네.
거기서 꼭대기 층부터 하나씩 꽂아지는 타입이에요.
아,
그래서 이 집도, 사모님네 집도 역시 이쪽으로 꽂혀지는 건데 이쪽 구간에서 막힌 거예요. 이물질 때문에.
어,
그래서 그 이물질을 제거를 하고 다시 물이 빠져나가는지 계속 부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담수 테스트를 해서 물이 잘 빠져나가는지. 물은 잘 빠져나가네요. 음, 물을 이십 리터를 다 부어도 전혀 이상 없이 잘 빠져나가고 있어요. 안에 이물질은 다 제거가 됐고 담수 테스트 했더니 다 돼가지고 이십 리터가 다 통과가 돼서 전혀 이상 없이 사용을 해도 되고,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고압호스에 연결이 되어 있었어요. 이쪽에 잘려가지고. 그렇지만 기선이 동생이 어떻게 해줄지, 또 어떻게 해줄 거야? 매립호스를 어떻게 이용해서 이거 소켓에다가 연결을 안 하고 사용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 거예요. 이렇게 나온 것들은 어떻게 해줄 거야? 이제 어 그렇지, C클립 빼고
얘를 빼고 이거 뜯으면 돼요, 그냥.
매립호스에다 껴주면 되지. 그 다음에 바로 껴서 연결해 줄 거잖아.
좀 더 길게 해주시는 건가요?
피스. 아니 아니 길게 아니라 기계에서 바로 다이렉트로 연결 부분 없이, 아, 그렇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C클립을 피스 방향에 맞춰서 이제 피스를 조여주면은 똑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뭐 매립호스는 잘라서 그거에 맞춰서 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C클립을 빼서 다시 매립호스에다 바로 연결한 다음 이렇게 이제 연결을 해줬습니다. 이 안쪽에다가. 그래서 마무리하면 끝. 사모님, 거실에는 보셔야 되는 게 어떤 걸 보셔야 되냐면은, 벽걸이 에어컨은 이렇게 지금 기계에서 떨어졌지만 얘는 이쪽 뚜껑을 한번 열어본 다음에 이쪽에 물이 고이는지 한번 봐주셔야 돼요. 후레쉬 비춰가지고. 여름에 간간히, 지금은 안 고여 있어요. 어, 지금은 안 고여 있어요. 그러면 기선아, 마지막으로 이거 한번 하자. 기계에다가 요거 이십 리터를 기계에다가 넣어서 C클립에 연결된 부분 매립호스로 나가는 배관 케이블 타이 고정시켜 놨고, 이대로 담수 테스트만 하면 끝. 그래서 다 여기는 마무리됐고 기계까지 담수 테스트 다 끝났고, 어, 일단 이쪽에는 물이 축축해지면은 물이 고여 있다 라고 생각되면은 바로 사용하지 마시고 아래층으로 누수될 수도 있으니까. 오케이, 다 되셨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네.